<목소리> 안녕하세요, 마리시입니다. 좋은 음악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는 게 저희가 하는 일입니다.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이 일을 하기가 너무 쉽지 않은 사정입니다. 여러분도 알고 계신가요? 저희가 만드는 음악 그 가격을 정부가 마음대로 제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것도 너무나 낮은 가격으로요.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대한민국이 위라하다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불합리한 현실을 타파하기 위해서 마리슈는 페어뮤직 코리아와 함께 합니다. 페어뮤직 코리아, 화이팅! <목소리>